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바로 붉은 말의 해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혹시 삼재라는 말 때문에 벌써부터 마음 한구석이 좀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괜찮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그 걱정, 그 궁금증 아주 명쾌하게 한번 풀어보자고요. 삼재. 이 단어만 들어도 괜히 마음이 철렁 내려앉는 분들 많으시죠? 어, 혹시 나도 삼재인가? 앞으로 삼 년 동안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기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아주 시원하게 찾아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내용들입니다. 삼재의 삼 년 주기가 대체 뭔지, 올해는 어떤 띠가 해당하는지 먼저 딱 짚어보고요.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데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공식도 알려드릴 거예요. 마지막으로 삼재가 정말 늘 나쁘기만 한 건지, 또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이 시기를 보낼 수 있을지 차근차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자, 우선 삼재가 도대체 뭔지 그 기본 개념부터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겠죠. 삼재, 한자를 그대로 풀면 세 가지 재앙이라는 뜻인데요. 사주명리학에서는 이걸 그냥 무서운 재앙이라기보다 음, 뭐랄까, 우주가 정해진 궤도를 돌듯이 구 년마다 한 번씩 우리를 찾아와서 삼 년 동안 머물다 가는 하나의 주기로 봅니다. 일종의 자연스러운 리듬 같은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삼재는 삼 년이 딱 끝나면 그 뒤로 구 년 동안은 우리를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삼재는 갑자기 우리를 덮치는 그런 불운이 아니라 우리가 미리 아, 이때쯤 오겠구나 하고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는 일종의 패턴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삼 년도 다 똑같은 삼 년이 아니에요. 각각 이름도 있고 성격도 다릅니다. 첫 해는 들삼재, 삼재가 이제 막 들어오는 해라서 변화가 좀 많을 수 있고요. 둘째 해는 눌삼재, 삼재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머무르는 시기죠. 그리고 마지막 해가 바로 날삼재, 서서히 그 영향력에서 벗어나면서 마무리가 되는 해입니다. 각 단계별로 느낌이 조금씩 다른 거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과연 어떤 띠들이 삼재에 해당될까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딱 들어오죠. 이천이십육 년 말의 해에는 새로 삼재가 시작하는 띠는 없어요. 그 대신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들삼재가 시작됐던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이 있죠. 이분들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년차, 바로 눌삼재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 원숭이띠, 쥐띠, 용띠 분들 이천이십사 년에 삼재가 끝났으니까 이제 정말 마음 편하게 지내셔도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평생 유용하게 쓰일 나만의 삼재 지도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원리 하나만 딱 알아두시면 앞으로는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이 내 삼재가 언제 오는지 스스로 바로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삼재는 사실 삼합이라는 사주 명리학 원리에 따라서 그룹이 정해지거든요. 근데 뭐 이런 어려운 말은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그냥 이것만 기억하세요. 나와 네 살 차이 나는 띠들, 위로 네 살이든 아래로 네 살이든 이 띠들은 평생 삼재를 같이 겪는 운명 공동체라는 사실. 바로 이 표가 그 평생 공식의 완성판입니다. 이거는 꼭 저장해 두세요. 먼저 내 띠가 어느 그룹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찾으셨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 번 그룹을 볼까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항상 뱀의 해에 삼재가 시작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뱀의 해였던 이천이십오 년에 이 세 띠의 삼재가 시작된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이제 이 표 하나만 있으면 어, 내년이 원숭이 해네? 그럼 우리 삼 번 그룹 삼재 시작이구나 하고 미리 딱 알 수 있는 거예요. 진짜 평생 꿀팁입니다. 지금까지 삼재가 언제 오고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우리의 관점을 한번 싹 바꿔보자고요. 많은 분들이 삼재라고 하면 그냥 아, 삼 년 동안 재수 없는 시기 이렇게 딱 단정 지어버리거든요. 근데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사실 삼재의 얼굴은 하나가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위기가 오히려 엄청난 기회가 되는 복삼재가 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아무 일 없이 무난하게 지나가는 평삼재일 수도 있어요. 물론 우리가 흔히 걱정하는 것처럼 힘든 시기가 되는 악삼재도 있죠. 중요한 건 뭐다? 삼재라고 해서 모두에게 똑같은 불운이 적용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삼재라는 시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 해답이 바로 이 옛 속담에 있습니다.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라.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냥 겁먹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평소보다 딱 한 걸음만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스스로를 보호하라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인 거죠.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삼재는 우리가 벌을 받거나 두려워해야 할 운명이 아닙니다. 오히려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나를 돌아보고 내 주변을 정리하고 내실을 다질 수 있는 일종의 자기 성찰의 계절이자 기회의 시간으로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삼재가 찾아왔을 때 어, 어떡하지? 나쁜 일 생기면 어쩌지? 이렇게 막연하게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좋아. 이 삼 년이란 시간을 어떻게 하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발판으로 쓸 수 있을까? 이렇게요. 관점을 이렇게 딱 바꾸는 순간 여러분의 삼재 삼 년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갖게 될 겁니다.